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어, 네빌 고다드의 내용 가운데 죽은 자가 죽은 자를 묻게 하라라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 드리고자 합니다. 어, 죽은 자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음, 지나간 과거를 말하는 겁니다. 지나간 거. 어, 나의 지나간 어떤 뭐 의식, 이런 부분들이 죽은 자들, 과거에 나와 함께했던 모든 것들, 추억이며 모든 것들, 그것들을 어, 나의 죽은 의식이, 과거의 의식이 그것들을 다 데려가게 하라. 예, 묻게 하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 사람으로 거듭나, 나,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빌 고다드는, 네빌 고다드의 책, 음, 네빌 고다드 오 일간의 강의라는 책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하는 것을 인식하고는 이미 내가 성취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여 그 확신 안에서 걸어나간다면 나는 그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낡은 자아에 대한 관념은 완벽하게 죽음을 맞이해서 사람들이 그 낡은 자아가 묻힌 곳이 어디냐고 묻더라도 어느 곳도 가리킬 수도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난 완벽한 죽음을 맞이하였기에 후손들 역시 내 옛 자아가 묻힌 곳을 찾을 수도 없습니다. 자, 네빌 고다드는 음, 어, 이미 내가 성취했다는 사실을 의식에 인식을 해서 그 믿음으로, 믿음으로 걸어 나간다면 그렇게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걸어가는 사람은, 어, 새로운 의식, 그러니까 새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 헌포도, 그 뭐죠, 포도주를 헌부대에 담아버리면 헌부대도 찢어지고 포도주도, 어, 마실 수 없게 된다는 말을, 말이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인생을 살고자 한다면 우리는 새로운 나, 새로운 자아를 가져야 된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완벽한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완전히 나의 과거를 다 버린다라는 거, 의식을 완전 새로운 의식으로 전환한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완벽한 죽음이길래 후손들 역시 내 옛 자아가 묻힌 곳을 찾을 수 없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세상에 드러난 자신의 모습을 완벽하게 변형시켜 친한 친구들조차 알아보지 못하게 될 사람이 있을 겁니다. 어, 내가 좀 이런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나는 지금과는 완전 상반된 모습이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조그만 일에도 만, 심하게 불안했고 두려움을 가져, 가졌죠. 그래서 도전이라는 걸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랬던 나는 이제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음, 어, 그 인식, 나에 대한 인식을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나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바꾸기 시작했죠. 네.
나는 실패자가 아니고 노-, 낙오자가 아니다. 나는 성공으로 가는 그런, 어, 그런 어떤 여정이 있고 하나님은 나를 누구보다 더 아끼고 사랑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가문에 속하기 때문에 어, 나 역시 전지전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를 내가 찾아서 그것을 사용하기만 하면 나는 성공자가 될 것이고 부자가 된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기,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나, 나, 내 입장에서는 나의 옛 자아를 이제 버리는 그런 과정이었다는 거죠. 였다는 거죠. 그때 내가 가장 먼저 한 것은 이제 과거에 만나고 만나던 사람들을 다 이제 연락을 끊었습니다. 왜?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되는데 과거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은 나의 새로운 나의, 어, 자아는 또 옛 자아로 돌아가게 된다 이 말이에요. 예, 관성의 법칙입니다. 나는 그 관성의 법칙을 끊었고 새로운 관성의 법칙을 나는 이제는, 어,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꾸자, 바꾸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만나고 있는 사람들을 정 때문에 어떤, 어떤 계산적인 부분들 때문에 끊지 못한다면은 여러분들은 계속 옛 자아가 미래를 만들어가게 한다라는 거죠. 저는 예전에 댄스였습니다. 십 년 동안 브로드웨이, 보드빌, 나이트클럽 등에서 춤을 췄습니다. 그때 당시 전 제 친구들과 떨어져 지낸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였고 항상 공연이 끝난 후에는 친구들과 만찬을 즐기곤 했습니다. 그 친구들이 없다 하면 살 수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예, 과거에 나도 그랬습니다. 친구들 쭉쭉쭉 이제 고향 친구들 쭉쭉 나오는데 그 친구들과 자주 술을 마시고 놀러 다니고 그렇게 했습니다. 괜히 그 친구들과 있으면 그냥 즐거웠어요. 그러니까 즐거움이라는 게 뭐냐면 미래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레, 설레고 희망이 있기 때문에 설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친구, 그 친구들이 있으면 그냥 뭐 희낙낙거리며 쓸데없는 얘기를 하면서 나도 동조하고 농, 농담 따먹기 하고 그런 게 좋았거든요. 네. 나보다 더 잘나간 애도 없고 나보다 더 못 나간 애도 없고 다 비슷, 비슷한 애들인 거예요. 그냥 뭐 안정적인, 안정적이다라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한 생각이 그냥 재미있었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게 했던 것 같아요. 지금에서 돌이켜 본다면. 그런데 지금은 그들과 함께 지낼 수 없다고 고백해야겠습니다. 이제는 서로에게 공통된 것이 없습니다. 서로 길에서 마주친다고 해도 일부러 반대편으로 걸으려 하고 만나더라도 서로 이야기할 것이 없기 때문에 냉랭한 만남이 됩니다. 제 예, 예전의 삶은 죽음을 맞이하였기, 하였기에 제가 옛 친구들을 만난다 하더라도 옛날 이야기조차 할 수 없습니다. 나도, 나도 이제 내가 이제 이런 인식을 바꾸고 나에 대한 느낌과 감정을 바꾸고, 어, 의식을 바꿨잖아요. 그렇게 하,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 친구들을 만, 만나지, 만나기 싫더라고요. 음, 내, 내가 이제 바뀌고 나니까 나는 이제 미래에 가 있고 나의 시선은 미래, 미래에 가 있고 초점은 그런 곳에 가 있는데 나는 이제 책을 써, 책을 써서 작가가 되고, 어, 강연가가 되고 동기부여가 되고 나는 성공자가 되고 싶은 그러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데 친구들은 자꾸만 뭐, 어, 과, 과거와 또 다를 바 없는 그런 얘기만 계속 하고 있는, 있는 거예요. 뭐 누구 만났다라는 거, 여자 만났다라는 거, 뭐, 뭐 소개팅 했다라는 이야기, 누구랑 어제 술 마셨다는 이야기, 공장 생활하면서 있었던 이야기, 어제는 뭐 불량품 몇 개 만들었는데 그것 때문에 늦게 퇴근했다는 둥, 이런 얘기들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수준에서 이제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나는 이제 멀리하게 됐고 연락이 오더라도 안 받게 되, 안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 어, 그게 진짜 내 자신이 이제 의식이 달라졌는지 안 달라졌는지를 알 수 있는 척도가 되는 것 같아요. 옛날 친구들을 만나면 불편한지 안 불편한지. 그런데 지금까지도 여전히 과거의 상태에 묶여 살면서 점점 더 가난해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들은 예전의 자신을 조금 더 묻으려 하지 않고 오히려 예전의 낡은 모습에 더 커다란 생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예, 과거를 자꾸만 반추하고 이제 쫓아간다면, 추억을, 추억을 자꾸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어, 낡은 모습에 과거의, 과거의 생명력을 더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미래 역시 과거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세계가 펼쳐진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내 모습이 내가 원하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합니다. 그러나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변화시키는 법칙을 알고 있기에 난 내가 이미 원하는 모습이 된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이루어졌다는 확신 속에서 걸어나갑니다. 새로운 존재 안에서 낡은 자아는 죽고 예전의 자아관념과 관계된 것들은 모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낡은 자아가 죽게 되면 낡은 자와 자아관념과 관계했던 모든 것들은 죽음을 맞이한다는 겁니다. 예. 그 왜? 모든 관계된 모든 것들도 자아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그 자아라는 그러한 근원이 사라진다면 모든 게 사라진다는 그 이야기죠. 낡은 자아의, 자아의 어떤 부분도 새로운 자아 안으로 가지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새 포도주를 오래된 자루에 담을 수 없고 새 헝겊을 헌 옷에 붙일 수도 없습니다. 완전하게 새로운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이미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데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도움은 필요치 않습니다. 과거의 나를 묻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도움 역시 필요치 않습니다. 죽은 자가 죽은 자를 묻게 하십시오. 뒤를 돌아보는 일조차 없어야 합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에게 하늘나라의 왕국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 자신에게 묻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이성이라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더라도 그런 것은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상황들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더라도 그건 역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과거의 자신을 여러분이 묻을 필요는 없습니다. 죽은 자가 죽은 자를 묻게 하라. 새로운 자아의 모습에 믿음을 유지해서 과거의 자아를 묻는다면 훗날 그 누구도 낡은 자아가 묻힌 곳을 찾을 수 없을 것일 겁니다.
그렇기에 오늘까지 이스라엘의 어떤 사람도 모세의 묘비를 찾지 못했습니다. 예. 죽은 자가 죽은 자를 묻게 하라. 예. 과거에 나를 묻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도움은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성취하고자 하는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 묻지를 마라. 예. 이성, 이, 이성, 그러니까 오감이 아무리 우리에게 불가능하다고 말하더라도 그런 것은 문제되지 않는다. 왜? 우리는 I am이니까. 우리의 의식이 하나님이고 우리가 어떤 것을 상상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 이루어주기 위해 활발하게 활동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죽은 자, 이제 낡은 관념을 버리자, 나에 대한 관념을 버리자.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가 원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다 빨리 성취할 수 있다라는 것을 네빌 고다드는 어, 오일간, 오일간의 강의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에 대한 관념이 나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도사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